해가 질 무렵 이 집은 늘 같은 냄새가 납니다. 오래된 나무 가구 냄새, 할머니가 끓이시는 보리차 냄새, 그리고 왠지 모를 묵직하고 따뜻한 세월의 냄새. 창밖은 이미 수많은 네온 사인으로 반짝이는데 우리 집은 아직 1990년대에 멈춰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28살이에요. 제 친구들은 이미 각자의 꿈을 찾아 도시를 옮겨 다니고 주말마다 바다로 캠핑을 간다거나 누가 더 근사한 스타트업에 들어갔는지 자랑하기 바쁩니다. 저요? 저는 주말마다 할아버지 약상자를 정리하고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트로트 프로그램을 함께 보는 것이 제 주된 일정입니다. 주변에선 가끔 제가 이 집의 아들인지 아니면 손자인지 혹은 이 집을 지키는 집사인지 헷갈려 할 때도 있어요. 책임감이라는 건 무서운 말이에요. 짐처럼 느껴질 때는 숨이 막히지만 또 어떤 날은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뿌리가 되어줍니다. 얼마 전 할아버지가 밤중에 갑자기 기침을 심하게 하셨을 때 응급실 복도에 앉아 기다리던 그 몇 시간 동안 저는 저 자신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이 세상에 단단하게 묶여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릴 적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제 세상이었어요. 넘어지면 무릎에 허해 주시고 여름밤에는 마당 평상에 누워 반짝이는 별자리를 가르쳐 주셨던 두 분. 그런데 이제 그 역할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나는 할머니가 넘어지지 않게 뒤에서 그림자처럼 걸어야 하고 밤이 되면 혹시 두 분이 불안해하실까봐 방문을 살짝 열어두고 잡니다. 내가 청춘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여기에 저당 잡혔다고 생각할 때도 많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나는 지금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빚을 갚아나가는 중인지도 모릅니다. 제 꿈은 한때는 화려했어요. 먼 곳으로 떠나 유명한 건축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작고 소박한 꿈만 남아있어요. 할아버지께서 혼자 외출하셔도 넘어지지 않게 마당에 미끄럼 방지 타일을 깔아드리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낡은 라디오를 고쳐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알아요. 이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요. 이 묵직한 세월의 냄새와 할아버지의 조용한 기침 소리가 언젠가는 갑자기 사라질 것을. 그때가 되면 나는 이 집의 고요함 속에서 완전히 혼자가 되겠죠. 그리고 그 빈자리가 얼마나 거대하게 느껴질지 지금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밤 다짐합니다. 내일 아침 두 분이 눈을 뜨셨을 때 제가 여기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상이 조금 더 안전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도록 웃는 얼굴로 마주하겠다고요. 저의 희망은 거창한 성공이나 명예에 있지 않습니다. 저의 희망은 매일 저녁 할아버지가 신문을 내려놓고 오늘도 고생했다 하고 무심하게 건네는 그 한마디에 담겨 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이 모든 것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집을 떠나 제 삶을 살게 될 때 저는 이 집에서 배운 사랑의 무게와 따뜻함을 가장 귀한 유산으로 가지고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도 할아버지 할머니 저녁 약을 챙겨드릴 시간이네요. 내일도 오늘처럼 따뜻한 냄새가 나는 집이기를. 네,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에는 제 얘기도 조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녹음할 때 살짝 감정이 올라와서 약간 목소리가 떨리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와 추억이 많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가든 외가든 어렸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 댁으로 놀러 가는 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그 기억이 제 삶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어린 시절 제 세상이었던 분들께 저는 빚을 제대로 갚고 있는지 새삼 생각해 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